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즘 날씨도 춥고 코로나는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또 이렇게 새로운 환자 수를 늘리고 있어서 집 밖에 못 나가시고 집에서 활동하시면서 또 방콕하시면서 어려우시죠. 답답하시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구월달에 분갈이 해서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있는 제 다육아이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보면서 또 키우는 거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아, 여기 있는 아이는 모건 뷰티입니다. 모건 뷰티. 봄에 얼굴 하나인 아이 심었는데요. 지금 꽃몽우리가 한 다섯 개 정도는 맺힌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조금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요. 아마도 모건 뷰티나 이런 아이들이 봄에도 한번 피고 또 가을에도 피는 것 같고요. 지금부터 이렇게 맺었다 봄에 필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상태로 보면 꽃몽우리가 어, 금방 필 것 같으죠. 요런 아이들을 따뜻한 데 들여다 놓으면 며칠 만에 피는데 어, 요런 환경에 그대로 둔다면 어, 시간은 필요하겠지만 여기 보세요. 여기도 몽우리가 있고요. 여기도 여기도 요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저와 함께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면서 어, 힐링하시고 또 좀 답답하시더라도 음, 이 시기를 잘 예, 슬기롭게 같이 극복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는 매직잼 골드인데요. 어, 옆에 화분들이 크다 보니까 약간 그늘이 져서 물이 조금 작년만큼은 덜 들었어요. 그러니까 요런 상황일 때도 어, 좀 더 그늘이 이렇게 지지 않고 주변에 화분이 없다 그러면 더 이쁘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볼까요? 화요일부터 많이 추워진다 그래서 물을 많이 줄 수는 없어요. 그냥 집에서 베란다에서 말하면 스프레이 정도예요. 위에서 한번 쭉 흩어주고 오늘이 토요, 어, 금요일이니까 토, 일, 월까지 삼 일 동안 살짝 마를 정도 이렇게 줬답니다. 카시오 적금은 꽤 오래 키웠는데요. 마디게 커요. 쑥쑥 크는 아이가 아니라 색깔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데 아주 천천히 마디게 크는 것 같고요. 예, 어메이징 그레이스 예, 핑크핑크하니 예쁘게 잘 달궈졌고요. 예, 실루엣입니다. 예, 실루엣은 여기가 살짝 물러서 잎장을 떼어놔서 아마도 적심한 듯 이렇게 생겨서 주변에서 아마 다른 또 자구가 나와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바이솔입니다. 예, 피가로죠. 피가로. 피가로. 아주 손톱 한번 보실까요?
네. 어, 그래도 우리 다육이 취미를 가지고 계신 우리 다육맘들은 참 요번에 어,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고 활동 못하지만 그래도 시간을 즐겁게 보내는 것 같아요. 다육이 분갈이도 하고 또 이렇게 예쁜 거 보기도 하고 자구가 나오는가 또 어떻게 키우는가 뭐 이런 거 보시면서 그래도 그래도 좀 덜 답답하고 덜 지루하고, 네, 이렇게 재미있게 저희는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려전이네요. 자려전 금입니다. 네, 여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음, 블루 드래곤 자구를 받아서 이렇게 키우느라고 꽂아놨어요. 네, 뿌리 내리길 기다리고 있고요. 전부 라꾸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네, 이 아이도 블루 드래곤 자구 따놓은 아이, 이 아이도 블루 드래곤이고요. 이렇게 어, 네 아이나 이렇게 지금 네, 뿌리 내리길 기다리고 있는데 어, 뽑아보면 좋겠죠. 뿌리가 났나 안 났나. 네, 그냥 어, 심어놓고 조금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 봅니다. 복화산화입니다. 예, 아가보이데스 금이고요. 네, 요거는 에보니 금이네요. 에보니 금. 에보니 금 한번 볼까요? 네, 복륜으로 잘 들어있나요? 네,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네, 조금이죠. 네, 월금이네요. 월금. 월금도 아주 예쁘게 물들었고요. 네, 퓨어러브. 네, 너무 뭐라 그러나요? 말강말강하게 물이 들었다 그러나요? 예, 로조입니다. 로조. 많이 보던 아이들이죠. 나나후꾸미니. 네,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벤바디스 색깔 한번 보실까요? 벤바디스 군생인데 색감이 아, 이렇게 핑크핑크하니 정말 예쁘네요. 그죠? 벤바디스. 네, 제가 집에서 키우던 나울이죠. 푸릇푸릇했던 나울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어, 세월이 지나서 내년 되면 핑크색이 더 많이 또 몸에 지닌답니다. 아우, 이 아이도 분갈이 할 때는 여름에 좀 꾀죄죄 했거든요. 아, 이렇게 예뻐졌어요. 파피스 로즈죠. 파피스 로즈. 당인입니다. 당인. 당인 분갈이 해놓고 물을 너무 안 줬더니 어, 아이가 활짝 피질 않고 이렇게 좀 오그라져 있네요. 블랙스완이고요. 네, 이 아이는 블랙스완. 자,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네, 이 아이는 파블로 군생입니다. 파블로 군생. 이런 모습이고요. 자, 러블리 로즈 한번 볼까요? 임팩트입니다. 임팩트. 네, 이 아이는 네, 테라클론이고요. 자, 이 아이 옆에 있는 아이는 한산도입니다.
한산도 다 비슷비슷하죠, 그죠? 그래도 다 자기 이름이 있어요. 자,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아, 블루 엘프가 이제 정말 예쁘게 물이 드는 철이 됐어요. 블루 엘프가 이렇게 가을 요때 되면, 어, 묵둥이가 되면 이렇게 물이 드는데요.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죠. 자, 블루 엘프가 하나 더 있는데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이 아이도 한번 봅니다. 블루 엘프. 어, 이 아이보다는 좀 전에 아이가 또 좀 짙게 들었죠. 이렇게, 이렇게 다육이는 좀 물을, 음, 많이 머금고 있으면 색이 좀 옅고요. 물을 또 조금 덜 머금으면 이렇게 좀 더, 예, 예쁜 색, 짙은 색을 보여주죠. 아, 블루 엘프 색깔 정말 예쁘게 들었네요. 자, 이렇게 보고요. 어, 제가, 어, 뒤에 창아이들, 큰 아이들 한번 볼까요? 이 아이는 캉캉입니다. 캉캉이 여름에 정말 안 이뻐지더라고요. 어, 막 꼬질꼬질하고 막 잎도, 어, 뭐랄까 병이 온 것 같고 이랬는데요. 어, 분갈이 해놓고 자기의 계절이 왔나 봐요. 이렇게 꽃처럼 아름답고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만한 잎장들을 제가 이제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 어, 목, 목대에 있는 조만한 아이들을 떼었는데 그냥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얹어 놨는데요. 이렇게 보세요. 어, 꼭 자구 나온 것처럼 꽃대가 이렇게 목도리를 두른 듯 이렇게 예쁜, 예쁜 색이에요. 어, 다육이는 자기가 또, 어, 잘 자라는 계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겨울에 자라는 게 아이들, 또 여름에 자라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렇게 예쁘게 있네요. 샐러드볼 철화, 이쪽은 쌩얼이고, 어, 반대쪽은 철화가 엮여 있는 아이고요. 아, 이 아이는요, 어, 철화인데요. 레드 어, 와인 철화입니다. 레드 와인 철화. 어, 처음에 가져올 때는 조금 잎장이 긴 듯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짧아져서 네, 이렇게 레드 와인 철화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보세요. 안쪽이, 예, 속이 꽉 찬다 그러나요? 네, 잎장수가 점점 하, 어, 좀 이렇게 세월이 가면서 잎장수가 이렇게 많아지더니 지금 보세요. 층이 많아지면서 원래 층은 뾰족뾰족한 아이였는데 안쪽은 갈수록 짧아지면서 이렇게 모습을 단단하게 키워가고 있는데, 어, 이 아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저희들이 한번 볼게요. 자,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층이 보세요. 이런 아이는 올해도 또 자구를 많이 달아줄 것 같아요. 와, 이 아이 한번 보실까요? 잎장이 정말 특이하게 자랍니다. 네, 세월이 지나면 처음에 데려왔을 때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커주고요. 물을 아껴주면 아껴준 만큼 이렇게 짱짱하게 커주네요. 네, 자, 이렇게 또 봅니다. 이런 아이들은 오렌지 보니 이런 아이 같아요.
이렇게 예쁜 모습, 완전 군생입니다. 분갈이 해줄 때는 어, 물 고파서 좀 쭈글쭈글 했었는데, 예, 그래도 지금은 안에 쪽이 지금 짱짱해지기 시작했어요. 자, 이 아이는 네, 에보니죠. 대형입니다. 에보니. 자, 위에서 한번 볼까요? 예쁘죠? 다육이는 어, 강아지나 고양이들이 어, 자기 주인에게, 맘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정말 애교를 부리고 또 자기만의 그 사랑받는 짓을 하는데요. 우리 다육이도 그런 것 같아요. 어, 다육이도 그때그때 사랑받게끔 각자 다, 예, 뭔가가 하나씩은 있어요. 네, 프랭크 슈퍼클론 엄청난 대품입니다. 네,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이 아이 엄청 큰 아이예요. 프랭크 슈퍼클론. 자, 그리고 이제 분지를 시작하고 뿌리 내리고요. 확실하게 크기 시작한 화이트 그린인데 잎장이 짧고 아주 생기 있고 탕탕하게 크죠. 빵빵하게 크죠. 이 아이들이 이렇게 크다가 봄이 되면은 어, 잎 가의 색을 짙게 나타내면서 아주 핑크핑크하면서 분지도 정말, 예, 두 번씩 하기도 해요. 이런 아이들 뿌리를 완전히 정리하고 심었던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보자고 제가, 예, 얘기해갖고 함께 여러분들 뿌리 내리고 자르고 하셨던 그런 화이트 그린이죠. 자, 얘는 레이디스 핑거인데요. 어, 레이디스 핑거를 흔히 많이들 보실 거예요. 근데 처음에 모습은 그냥 이런 모습의 평범한데요. 시간이 지나면 이 아이도 이렇게 사랑받을 짓을 하죠. 참 다육이는 정말 신기한 식물입니다. 사랑받을 만한, 예, 사라히메입니다. 사라히메도 이렇게 색감을 짙게 보랏빛으로 내고, 내고 있어요. 네, 올해 지금 턱시판도 분갈이를 해놓고요. 물이 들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주변에 다육이에 둘러싸여서 물이 안 드는데요. 요 턱시판도, 예, 물이 더 깊게 드는, 조금 있으면 물이 들면 요런 모습으로, 네, 짙은 보라색으로, 예, 물이 드는 그런 아이고요. 네, 제옥입니다. 저희 제옥이는 완전히 왕대빵 제옥이에요. 지금 이렇게 탈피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자제옥이고요. 자, 이렇게 캐롤도 봅니다. 캐롤. 오랜만에 저희 캐롤. 또 리토스들도 지금, 예, 성장하는 철이죠. 리토스가 보면 볼이 빵빵합니다. 예, 윤기도 있고, 어, 꽃이 폈었는데 여기에 지금 갖고 있는 게 씨방인지, 어, 제가 부비를 안 해줬어요. 부비를 안 해주면 뭐 벌이나 나비가 해줬으면 씨방이 있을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씨앗은 없는, 예, 꽃이 피고 졌던 그런 모습일 것 같아요. 예, 핑크 다이아입니다. 예, 핑크 다이아.
엄청 예쁘죠? 네, 똑같은 핑크 다이아인데요. 요 아이는 지금 요 파란색 라꾸에 들어있고요. 요 아이는 그냥 일반 분에 있는데 물을 좀 못 먹었을까요? 똑같은 아이 같은 날 심은 것 같은데 한 아이는 요렇게 우량아로 크고요. 한 아이는 요렇게 조금 약한 듯하게 크네요. 요 아이는 꺼내서 조금 특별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세상에 요렇게 예쁜 아이가 있는가 하면 또 요렇게 좀 덜 자라서 예, 발달이 안 됐죠. 이런 아이도 있네요. 자, 이 아이 봅니다. 네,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레드 환타지아도 처음에 심, 음, 심었을 때는 잎장이 넓고, 예, 널찍널찍한 아이들인데요. 심어서 이렇게 다져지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비비안 금입니다. 비비안 금 보세요. 자, 이 아기 군작금이네요. 군작금. 네, 이런 또 모습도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지젤입니다. 어, 지젤도 분갈이하고 완전히 예쁜 모습은 아직 예, 피어나질 않았고요. 젤리네요. 자, 삐안트입니다. 이 아이는 삐안트. 아, 여름에 분갈이 할 때 영상이 담아주지도 못할 만큼 정말 여름에 모습이 안 이뻤었어요. 네? 근데 분갈이를 해놓고 나서 이제 자기 철이 되니까 이렇게 안쪽에서 네, 깨끗하게 네, 은빛으로 이렇게 좀 올라오네요. 예, 자기의 계절이 따로 있습니다. 여름엔 완전 휴면하고 이 껍데기가 쭈글쭈글하고 버리고 싶을 만큼 몰골이 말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예뻐졌네요. 자, 이 아이 봅니다. 에보니 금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자, 내일은 또 오늘은 이쪽 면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파랑새고요. 아, 멀로고요. 저희 몰로고 파랑새 보여드릴게요. 파랑새를 물을 엄청나게 아꼈더니 밑으로 이렇게 있을 듯한 아이들이 위로 위로 모여서 자, 파랑새 윗모습 이렇게 크고 있어요. 짧은 잎으로 크고 있답니다. 네, 어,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음, 또 다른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요쪽에 있는 아이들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또 내일은 다른 데 있는 아이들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어, 저희 밴드방 들어오시면 매주 수요일 날 이렇게 예쁜 라꾸를 공구하고 있답니다. 어, 여기 요 아이들은 제가 이제 몇몇 다육이들 심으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어, 이제 저희 매주 수요일 날 제 그 밴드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예쁜 라꾸 공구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시고요.
이렇게 알분이라고 이런 디자인이 있어요. 어, 요게는 저희가 이렇게 창다육이 같은 아이들이라든가 어, 요즘 이렇게 핫한 예, 블루 주얼리, 블랙 주얼리 예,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어, 넓적한 알분에다 심어주면 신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어, 저희가 뭐 블랙 주얼리라든가 요런 에보니 예, 요런 아이들 젤리카시오페라든가 또 여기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공부하니까 네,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방 들어오셔서 어, 저와 함께 이렇게 예쁜 어, 라꾸도 만나보시고 또 조금 명품이다 하는 예, 또 다육아가들 만나보시고요. 또 여기도 보면은 지금 예, 파인로즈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네, 해서 어, 매주 수요일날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실방하고 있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감사합니다.